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건강천하통일 노래 속의 동의보감 시간입니다. 아, 오늘은 매장에서 인사를 드립니다. 자, 엊그저께 금천구청에서 가수 이현승 군이 그 콘서트를 했습니다. 뭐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. 아, 남자의 눈물이라는 곡이 이제 타이틀곡인데요. 야, 노래 굉장히 잘합니다. 아, 제가 이제 한 두 시간가량 이제 관람을 했는데요. 아, 가수 남진님과 나훈아님의 중간 정도의 보이스하고 제스처도 막 너무 잘해. 마, 마이클 잭슨 춤부터 해서 너무 잘하는데, 이렇게 숨어있는 가수들을 우리가 빨리 발굴을 해서 어, 세상에 이제 내보이는 게 우리 임무이기도 하죠. 많이 들어주시고요. 뭐 제가 오늘 이분을 뭐 광고하려고 나온 건 아니고요. 그때 이제 버스를 타고 가는데 어떤 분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하더라고요. 아, 선생님, 저는 손발이 너무 저리고 쑤시고 결리고 찬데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? 아, 근데 그때 이제 시간 관계상 제가 대답을 못해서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는데, 보통 우리가 이제 의사 선생님한테 가서 이런 증상, 손발이 저리고 쑤시고 결리고 증상을 이제 말씀드리면 의사 선생님이, 아, 환자분 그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렇습니다. 혈액순환제를 처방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혈액순환제를 처방해 줍니다. 먹으면 또 좋아져요. 근데 사실 이 대답은 백 점 만점에 오십 점밖에 안 되는 대답이고요. 사실은 피, 피가 모자라서, 피가 모자라서 나오는 현상입니다. 피가 모자라면 자꾸 손발이 저리고 쑤시고 결리고 뭐 아랫배 쌀쌀하고 손끝 발끝이 차고 그래요. 예. 그럼 피를 만들면 되죠. 피를 만들면 됩니다. 간단해요. 피를 근데 누가 만들어요? 누가? 뭐 떡집에서 피를 만들어요? 뭐 건설업자가 어, 피를 만들어요? 그게 아니죠. 피는 물, 물이 만드는 거예요. 물. 물이 신선한 공기를 만나서, 만나서, 만나서 여기다 이제 영 점 구 퍼센트의 소금이 합쳐졌을 때, 어, 피가 만들어지는 겁니다. 예. 그러면 간단하죠. 물을 많이 마시면 되죠. 물을. 물을 많이 마시는데 이 물은 하루에 머그컵으로 여덟 잔에서 열 잔, 여덟 잔에서 열 잔이 딱 좋습니다. 열 잔이 넘어가면, 아, 나는 피를 빨리 만들고 싶다. 그래서 하루에 막 스무 잔씩 먹으면 어떻게 돼요? 아, 수독, 수독. 다시 이제 풀이하면 물독이 생겨서 몸에 아주 해, 또 해롭습니다. 그러니까, 아, 과유불급, 아니, 적당한 물 여덟 잔에서 열 잔 정도 드시면 되고, 그 다음에 공기. 공기는 우리가 이제 산이나 나무 밑에서, 어, 만세를 부르면서 이렇게 만세를 쭉 부르면서, 어, 올리면서 코로 숨을 들이쉬고 내리면서 입으로 후 내쉬면은, 아, 신선한 공기가 어떻게 되죠? 폐로 들어가는데, 만세를 부르면 횡격막, 예, 피, 이 폐를 덮고 있는 횡격막이 열립니다. 열리면서 숨이 깊이 들어가요. 이 횡격막이 뭐죠? 횡격막이 뭐냐 하면은, 아, 돼지고기라면 뭐 그 갈매기살, 소고기라면 안창살입니다. 요게 열려야 숨이 깊이 들어가요. 예, 깊이 들어갑니다. 그러면 이제, 어, 좋은 공기를 만, 만나서, 아, 좋은 피가 만들어져서 이 간이 피를 날르는 겁니다. 그러면 자연적으로, 자연적으로 이제 손발이 저리고 쑤시고 결리고 뭐 손끝 발끝 차고 이런 건 이제 자연적으로 완화가 되는데, 이 병이라는 거는요, 우리가 수년 동안, 수년 동안 모아온 병이잖아요.
나는 빨리 낫고 싶어서 뭐 하루에 뭐 물을 뭐 여덟 잔, 열 잔, 열두 잔 막 한 오 일 있다가 오 일 지났는데도 아, 피가 안 만들어지는 것 같아, 여전히 똑같아, 이런 분들은 병 고치기 힘듭니다. 예? 뭐 오 일 동안 피를, 물을 먹는다고 피가 금방 만들어지겠습니까? 아, 좀 이제 느긋하게 천천히 천천히 실천하시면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오늘보다는 좋아집니다. 오늘보다는 좋아져요. 그걸 꾸준히 하셨을 때, 그러니까 병은 급하게 고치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느긋하게 아주 여유를 갖고 고치는, 고쳐, 고치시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아, 오늘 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실내인 관계로 노래는 예, 다음 시간에 농장에서, 농장에서 큰 소리로 어, 불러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